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꽃이 있는 풍경에서 크리스마스 이브 날 지금 이렇게 예, 파티를 준비 중입니다.
피피엘 아니에요.
어, 맞습니다.
<laughs>
<laughs> 예, 보여주세요.
아, 이거 아, 광고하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저희 어, 꽃이 있는 풍경에서 오늘 이렇게 음, 피자도 저희 <laughs> 네, 지금 파티 하려고 저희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지금 조그마한 이벤트들 준비하고 계시죠? 은방울님 크리스마스 이브 날 남자친구랑 만나서 놀고 막 이래야 되는데 저희 가게 와서 열심히 지금 일하고 있거든요.
<laughs> 익숙합니다. 저도 이제 뭐 꽃집에서 일한 지 뭐 오래됐으니까 이제는 크리스마스는 뭐 그냥 <laughs> 열심히 일하는 날인 거예요.
그렇죠? <laughs>
<laughs>
우리 꽃집에서 일하는 아가씨들은 가장 이제 안 좋은 게 사람들하고 가장 많이 이렇게, 이렇게 놀거나 흥이 날 때 꽃집은 사실 제일 바쁜 날이거든요. 그게 바로 서비스 업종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바쁜 꽃님도 요즘에 손주하고 같이 열심히 놀아야 되는데 오늘도 여기 와가지고 또 열심히 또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어, 올해는 집안에서 가족분들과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 행복하게 보내시고 있을 거라 생각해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야, 우리 촛불 불자. 촛불 불자.
어, 저기 있어.
어, 시작. 우! 폭죽까지 가져왔으면 짱인데. <laughs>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